U는 삼십. 그리고 A는, A, B는 모르죠, 그죠?
그렇죠.
A하고 B, A, B. 그러면은, 자, 됐고. 모두 신청한 학생 수 구하는 거지, 여기.
그러니까 N A 교 B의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좀 편하냐면, 우선 공식을 한번 생각해봐. 우리가 A 합집합 B도 모르지. 어?
네.
그러면 엔에이하고 엔비 빼기 엔에이 교 B라는 건 알잖아.
빼기 그 A 교 B. 네.
근데 미지수가 봐봐. 얘 미지수지. 모르죠?
네.
얘도 모르잖아, 지금.
네.
얘는 별, 변수잖아. 근데 이건 결정돼 있지?
삼십육.
삼십육이지?
그쵸?
근데 이 친구는 대, 최대값이 될 수도 있고 최소값이 될 수도 있지?
네.
야, 근데 삼십육이 결정돼 있잖아. 그러면 생각해봐. 어떤 이게 변수란 말이야. 변수라고 생각해. 모르는 값이야. 그치?
그쵸?
결정을 최대 전체가 삼십이니까 이 친구를 삼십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지? 얘를 삼십으로 가정하면 어? 제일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삼십이잖아.
네.
그럼 얘가 삼십이면 식을 다시 써주면 삼십육이잖아.
네.
이게 최대잖아. 그죠? 최대잖아. 이게.
네.
최대값이 삼십이니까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최소값은 결정돼 있잖아.
최소값은 육이에요.
어, 육이죠.
그것까지 구했어요.
이렇게. 아, 그것까지 구했어? 그럼 얘가 육이라고 써놓고 소문자 A로 보고 여기를 소문자 B로 봐. 아, 여기를 소문자 B로 보고 여기를 소문자 C로 봐.
네.
맞죠? 그럼 여기서 이게 A 더하기 C죠. A 더하기 C.
네.
엔비는
B 더하기 C.
B 더하기 C지.
네.
보여?
네.
그럼 정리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이씨가 삼십육이지.
네.
팔이네. 그럼 얘가 영이면 되잖아. 얘가 영이면. 잘 생각해봐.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영이 되면 되니까
어, 이쪽이 영이면 되잖아. 그쵸?
A 더하기 B가 영이어야 된다.
어, 왜 그러냐면 여기를 최대로 만들어 주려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면 되잖아. 근데 이 식이 만족해야 되잖아, 우선은.
그럼 C가 십팔이면 십팔이고 A 더하기 B 더하기 십팔은 삼십이어야 되니까 상관없었는데.
어, 끝났네. 십팔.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어차피 이거는 삼십육이 남, 남았잖아. 그죠? 그럼 여기가 최대가 되려면 이 식도, 선생님 여기다 썼지. 이 식도 성립해야 되고, 보여? 얘가 영이면 되겠죠. 영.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맞죠?
오케이? 음. 그러면 얘가 영, 영이라고 가정하면 이 씨가 삼십육이죠? 그럼 C가 십팔이지? 검산해볼게. 얘가 십팔이지, 아가.
네.
보여? 어, 얘가 십팔이야. 그러면은 A도 십팔이지. B도 십팔이지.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삼십육 성립되지?
네.
그럼 전체가 삼십이라는 거에 이 바깥 부분 있지?
거기 바깥에 C가 있어.
십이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해서 검산해주면 되겠다.
아, 바깥에.